자, 반갑습니다. 2016년 12월 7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bj 제동입니다. 자, 오늘 할 컨텐츠는 제 부계정, 여러분들도 영상을 그동안 보시면 아시다시피 쌍방울을 맞추고 있는 계정인데요. 이렇게 투수진도 천천히 맞추고 있는 상태고, 쌍방울의 이제 투망주를 뽑아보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쌍방울의 단점을 말씀드리면요. 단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쌍방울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혹시 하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자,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자, 투수 검색에서 쌍방울 레어 연도를 전체로 검색을 해도 쌍방울의 계투의 숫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일곱 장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를, 여기다 참고해야 될 점은 조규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레어 계투를 자체 계투가 3장밖에 없다는 소리인데, 저는 97 쌍방울로 갈 거기 때문에 97 김현욱과 97 조규제 이 두 개를 써야 되는데요. 저는 이 두 개도 지금 엘리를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자, 97년도 쌍방울 모두 포함. 보시면 둘 다 엘리가 있죠. 자체 엘리가 적기 때문에 계투를 이제 엘리로 써야 돼요. 그래서 자, 보면은 해비 이제 구름 비죠. 그렇기 때문에 계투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눈 쪽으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눈 쪽으로 잡아가지고 유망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눈이나 구름인데, 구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용병으로 땜빵을 하고, 자, 가장 무난한 눈 쪽 투망주를 뽑아보겠습니다. 뽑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3단계 성장권까지 매겨서 3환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랩초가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라서 레벨업 5렙을 찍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김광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장을 더 나중에 구매를 해서 베테랑을 한 다음에 킥스를 띄울 예정이고요. 잠초는 현재 32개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투망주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수. 자, 저번에도 제가 저번 영상 찍었을 때 또 말씀드렸었죠? 뽑을 때 조심해야 돼요. 자, 97년도 쌍방울 투수 마무리 눈. 저는 어떤 형태로 뽑을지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커터형을 많이 뽑아요. 커터형을 많이 뽑는데 97년도가 잠시만요. 97년도 덱보를 한번 볼게요. 변화구 혹시 주나? 자, 97년도 쌍방울. 자, 모두 포함.
직구 5개만 주고 제구력 4개밖에 안 주네요. 7, 8, 9, 직구 5. 그러면 변화구 계열로 뽑지 말고 커터형으로 그냥 뽑겠습니다. 자, 투수의 KBO 97 쌍방울 마무리 눈 커터형. 자, 준비됐죠? 원하는 잠재력은 좌타 좌투로 확인해야죠. 그쵸? 우투 어디로 할까? 좌투 우투 좌투 우투 좌투 우투 좌투 우투 좌투로 하겠습니다. 좌투하고 좌타 이렇게 해가지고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97 쌍방울 마무리 커터 커터형 좌투 좌타 눈. 외모는 신경 안 쓰고 97년도 눈으로 뽑겠습니다. 원하는 잠재력은 컨디션 최상이고요. 유망주 할인 기간이 30%이기 때문에 세 번째 뽑는 거는 무료입니다. 참고해 주시고 뽑겠습니다. 자, 위기관리 두 번째, 직구 스페셜 세 번째, 짠물투. 이러면 다시 뽑아야 돼요. 전 다시 뽑겠습니다. 자, 이대로 두고 자, 97 쌍방울 마무리 좌투 좌타 커터 다시 뽑겠습니다. 97 쌍방울 마무리 좌투 좌타 커터 눈. 요거를 잘 확인하셔야 돼요. 실수를 뽑으면 건의를 그냥 날리는 거기 때문에 컨체 다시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정면 승부 직구 스페셜. 또 위험한데 이거. 아, 위기관리 또 안 나왔어요. 또 직구 뽑고요. 한 번 더 갑니다. 자, 다 설정 잘 돼 있고 다시 한번 직구 스페셜 정면 승부. 아, 이렇게 세 번째나 안 나온다고? 이런 강한 어깨를 가진 유망주는 팀의 미래가 된다. 무슨 헛소리야. 자, 테라. 아, 이거 이번에 안 나오면 아, 다행이다. 뽑겠습니다. 말이 무료니까. 제가 몇 번 뽑았죠? 세 번 뽑았나? 세 번, 네 번 뽑았나? 세 번 뽑았나? 자, 이수범으로 영입을 하고요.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수범 뽑았으니까 이 부금이 나오면 안 되죠? Mistake. 자, 아, 네 번 뽑았네요. 아, 뭐야. 그럼 네 번 뽑았으면 250씩 네 번. 1000만 건의를 썼네요. 1000만 건의. 어쨌든 컨디션 최상으로 해가지고 나머지는 미리 보관함에 잘 넣어놓고, 이 컨체의 3단계 성장권, 요게 예전에 무료로 나눠준 아이템이에요. 그래가지고 바로 3단계 성장권을 매기겠습니다. 성장권을 매겨놓고 깔끔하게. 자, 이제 투망주가 완성이 됐네요. 좌투기 때문에 폼을 한번 매겨볼 건데 나중에 천천히 좋은 폼 있으면 좋은 폼을 한번 매겨볼게요. 자, 이 덱 같은 경우에는 지금 타망주는 이미 뽑아놨기 때문에 투망주 이거 잘 키워가지고 한번 점점 더 성장하는 영상을 계속 찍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깝네요. 한 번에 컨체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한 번에 안 될 때도 있으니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어쨌든 유망주는 웬만하면 자기가 완벽하게 원하는 잠재를 띄울 때까지는 뽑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짠물투가 나왔다고 해서 아 그냥 짠물투 쓸까 이래가지고 짠물투를 키워버리면 나중에 이제 컨체로 바꿀 때 또 이적권을 사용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적권 아이템도 나중에 이제 보면은 한개돌 뭐야 그 도도새 이벤트 할 때 무료로 한 번씩 나눠주고 또 이제 한정 판매에서 이제 비싸게 팔리기 때문에 이거를 비싸게 돈 주고 사가지고 나중에 이적할 바에는 차라리 잘 가지고 계시다가 최대한 아껴가지고 뽑아서 자기가 원하는 잠재를 뽑을 때까지, 건의가 없으시면 좀 더 모아놨다가 이렇게 꼭 뽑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나중에 마음에 안 드는 잠재가 떴는데 그거 키웠다고 후회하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쌍방울, 제 쌍방울 부덱인데 점점 더 성장시키는 영상도 천천히 천천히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